뭐?
나 설명지 제대로 해봐.
뭐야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아, 우리가 이겼다 이거. 콜라! 승관이 고집이야. 머리. 고라니.
아홉 개 맞췄죠? 아홉 개.
야, 고라니를 그렇게 표현하면 어떡해? 자, 여러분 쟁반짜장 팀.
야!
끝나고
또 와중에 또 반칙했어?
아니야.
아니 고라니를 그렇게 표현해가지고.
자, 그래서 결과를 보시면 우선 팔보채 팀이 2점, 그리고 차돌짬뽕 팀이 8점.
두 개. 우리 9개 맞췄어?
그리고 와, 이겼다. 9점.
영화 어려웠어. 9점이 이렇게.
차돌잡이가 최고였지.
감정 뭐예요?
근데 승관이 이 고라니 설명이
이게 이따가 끝나고 알려줄게. 이게 뭘 뜻하는
뭔데? 이게 뭐예요? 아, 얘기해줘, 얘기해줘.
아니.
안 돼요, 안 돼요.
네.
알았어.
자, 우리 형님들.
네, 자, 좋습니다. 이제
아무리 안드로메다라도, 아무리 안드로메다라도.
자, 그다음 게임 얘기 두 번째. 정말 힘차게 불러주실 수 있나요? 그 다음 게임은 다시 돌아온 프라이팬 놀이.
준이도 한번 해야죠, 준이.
디케 좋다.
준이 한번 시켜줘요, 준이.
왜 안 시켜?
미음.
아, 내가? 어. 야, 준이.
그러면 준이 형은
치읓
치읓 치읓 치읓
치읓 치읓.
치읓
치읓
1, 2, 3,
4, 5,
5초 더 줄게요. 1, 2, 이거 뭐야?
아, 이거 생각 안 치즈.
8,
아, 치즈?
9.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야, 왜 그래?
두 번째 달라, 두 번째 달라.
진짜
두 번째 달라.
야!
두 번째 달라.
야, 방송 다 하고 있는데 지금.
아니, 아니, 준영 치즈.
아, 치즈. 아니, 발음이.
야, 아니야, 나는 치즈가 웃겨서 웃은 거야.
와, 치즈래, 치즈. 야, 체다 치즈 할게. 야, 모짜렐라 치즈.
아니, 나 왜 이렇게
아니, 너무 방송 중에 치즈 나와가지고.
일어난 거에 대해서 죄송합니다.
아니, 나도 얘가 치즈 얘기하길래.
아, 나 진짜. 야, 준아 치즈를 어떻게 생각해?
아, 그래?
아,
와, 나 진짜 치즈.
자, 준이 형이 바로 내자.
아니,
아니, 치즈 말고. 치즈 이거 쭉 늘어나는 거.
맛있었겠다.
누구한테? 요즘 진짜 문준이 안한 사람.
나.
민규 안 했대.
민규 안 했대.
그럼 여기까지.
그럼 여기까지.
역시 서명호 적도왕.
4대요.
다음에 또 만나요. 우리 모두 슬퍼 말아요. 다음이 더 기대되는 고잉 세븐틴.
오케이, 다음 가자.
엣지 있게 잡아야 돼. 엣지 있게 잡아야 돼.
엣지 없는데?
미안.
<laughs>
잠시만, 잠시만.
야, 아프겠다, 형. 괜찮아? 소리가 제대로 났거든.
너무 둔탁했는데?
형, 재미 뽑았어, 재미. 재미 뽑았어, 재미.
알겠어. 다행이다. 슈아 형이 뽑아주네.
형이 살렸다, 형이 살렸다. TTT, TTT 이거 썸네일. TTT 썸네일.
정확히 왔어.
아! <laughs> 썸네일.
여러분, 아침에 붓기 빼는 방법 제가 알려드릴게요.
뭐 있어요? 조슈아 팁?
이걸 못하면 전 리허설 때 그냥 빡 빡 힘을 줘서
빡 힘을 줘서?
힘을 빡 줘가지고 엄청 열심히 하죠.
아, 예?
왜?
아니, 빡 힘을 준다는 게 예, 예, 이걸 못하면 아, 이게 너무 이게 화가 나서 빡 힘을 주는구나.
빡! 빡 힘을 줘가지고 땀 왕창 나면 붓기가 빠지거든요.
네.
네.
조심하세요. <laughs> 끝까지 차올랐던 욕. 네, 저는 이제 또 이제 잘 시간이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좀 잠깐 잠깐 이렇게 또 이렇게 이거를 좀 틀었습니다. 네, 옆에 지나가던 정한이 형 인사 한번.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늘 며칠이죠? 오늘 며칠일까요?
오늘은 3월 15일.
오늘은 3월 15일이죠.
네, 어제 화이트데이였어요.
아, 어제 화이트데이 하얀 날이었네요.
어떻게 우리 캐럿분들 사탕 좀 받았나요?
아, 이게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아, 네.
아, 물 내려가는 소리 들리죠? 약간 BGM.
<laughs> 약간 BGM.
예.
네, 약간 네, 그런 느낌. 네. 저희 지금 이렇게 지금 기대기대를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되게 웃긴 거는 네, 그쵸.
저희가 둘이 같이 귀를 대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서 있어요, 지금.
<laughs>
네, 앉아서 하는 것도 아니고 서서 그냥 둘이서. 네, 굉장히 지금 네, 아주 특별한 그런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현재 시각
12시 50.
네, 인데요.
네.
오늘 아주 이렇게 간단하게 오늘 마무리 짓고, 네, 오늘 저희는 이제 그만 꿈나라로 한번 여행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네, 잘 자요.
안녕히 주무세요.
저는 요즘 이거 말하면은 될지 안 될지 잘 모르겠지만 아니에요, 안 말할게요. <laughs> 말해줘요? 정말 정말 나쁜 거 아닌데, 정말 나쁜 거 아닌데, 혹시나 이 나쁘게 생각하는 사람은 없겠지만 그냥 내가 안 혼나겠지. <laughs> 제가 그 숙소에서 너무 심심하다 보니 멤버들이랑 재미로 한 몇 판씩 드라마보다 질릴 때 가끔 그 동양 카드 <laughs> 그냥 게임이니까 그쵸? 네. 아닌가 이거 고스톱 잠깐 잠깐 몇 판씩 치면서 또 그렇게 시간을 때우곤 하죠. 아휴, 그쵸. 이게 뭐 어때? 나도 뭐 어땠다고 생각하는데 그냥 좀 그랬어요. 나는 어릴 때 겨울방학 때 항상 우리 엄마가 가르쳐줘서 내 동생이랑 엄마랑 쳤거든요. 맞아요. 역시 캐럿들. 나도 그렇게 생각해요. <laughs> 학교에서 맨날 시험 끝나면 바닥에 담요 깔고 친대. 아니요. 돈 안 하죠. 돈 안 하고 그냥 재미로 치는 거고요. 오해하지 마세요.
걸려서 아니라고 한 적은 없잖아.
너 내 아, 그거 아니야 진짜?
아니라고. 너 진짜 내가 너
민규가 내 거를 하나 가져간 게 있는데요. 그 뭐라고 말을 할 수가 없네요.
뭐야, 뭔데? 나 궁금해, 말해줘봐.
이거? <laughs>
팬티.
아, 민규가 자꾸 안 줘요.
야, 그럼 왜 안 줘?
그래.
야, 썼으면
<laughs> 썼으면이 아니라 몰래 몰래 가져갔어.
몰래.
어.
아유, 진짜. 야, 근데 이해해. 그러니까 왜 그러는지 알겠어.
그래.
아, 근데 아, 그래. 그럴 수 있지 뭐. 같은 멤버들끼리 그럴 수 있지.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그래도 야, 썼으면 빨아서.
그게 아니라.
됐어. 브이라이브 꺼 이제.
내가 속옷을 샀는데 정한이랑 똑같았어. 그래서 입을 때마다 그냥.
나 근데 그게 내가 없어졌어.
아이씨.
진짜로.
물건 관리 소홀히 할래?
이거 빈 내 거지?
아니라고.
너 그거 봐봐.
뭘?
너 확실해 그거?
얘네 왜 이래? 야, 니네 나가.
원래
뭔 소리야? 우리가 먼저 했어.
우리 라이브는 여기 우리 방이야.
아, 니네 방이야?
우리 방은 아니야.
맞아.
못할 거야.
탈출하는 사람.
알지 알지 알지.
옥상 탈출?
지옥 탈출.
어 맞아, 지탈.
지탈도 있지, 지탈.
야, 눈 가리고 하는 거 뭐지?
그게 지탈.
옥상 탈출 아니야?
세탈은 뭐지?
방탈출 그냥 새벽 탈출.
내가 뭐야? 새벽 탈출은 뭐 집 나가다.
새벽에 탈출하는
잠깐만. 그 게임 이름이 탈출이야?
그냥 탈출.
옥상 탈출인데?
아니야, 그냥 탈출이야.
아니야, 나는 옥상 탈출이었어.
너는 수탈 알아? 수탈?
그건 뭐야?
숙소 탈출.
너네 경도 아니니 경도?
시리 씨가
시리야. 주제가 뭐니?
네, 내가 우리가 할 때 시리 시리야. 이슈가 뭐니?
그래서 주제가 뭐죠, 건석이 씨?
네, 일단 주제가
어떻게 끄는지 모르죠?
시리 어떻게 그러지 꺼져.
시리야 꺼져.
어떻게 그러지?
시리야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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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랐어요.
꺼주 어저 꺼주.
입이 되게 험하신 분인 줄 알았어요.
죄송하네, 마음이 너무 힘들어서.
나 되게 귀를 당황했어요.
꺼줘. 꺼줘. 꺼줘.
누구세요? 호시야. 어. 브이라이브 중이에요. 잠깐만.
호시야, 호시야, 호시야.